네, 안녕하세요. 이수페타, 어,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이 종목은 현재 어, 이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네, 상승을 했고, 어, 일단 지지선하고 저항선 잡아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상 들어가기 전에 어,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 있었는데 거래가 거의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고 지저분하죠? 네, 노이즈 낀 것처럼. 네. 제 마이크도 노이즈가 꼈지만 <laughs> 네. 노이즈 낀 것처럼 네, 상당히 지저분하잖아요. 이제, 네. 그러다가 최근에 물량 들어오면서 깔끔하게 봉이, 봉이 그려지죠. 네, 깔끔하게 봉이 그려지는 거죠. 네. 일 분 봉인데도 깔끔하게 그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물론 이것도 오 분 봉을 잡아버리면 깔끔해지겠죠. 오 분 봉을 잡아버리면. 네. 이해되시죠? 네. 근데 이, 이런, 이런 성향의 종목들은 너무 하락했다 생각해서 매수, 매, 매도세가 없, 없을 수도 있는 거고, 종목 자체가, 어, 뭐라 해야 돼, 지금 증시가 안 좋아서 더 매수 매도세가 없는, 없을 수도 있는 거고, 거래량이 별로 없다는 의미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런 종목들은 만약에 회원, 회원 막 천 명, 오천 명 있는 사람들, 천 명, 이천 명 있는 사람들이 이 종목을 때려박으라고 하면, 추천해서 때려박으라고 하면 한번 쭉 올릴 수도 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 한번 때려박으라고 하고 또 때려박으라고 하면 <laughs> 이렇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네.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이게 물량 자체가, 종목 자체가 일조 육천억짜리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일조 육천억짜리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대부분 그런 애들은 천억 이하짜리를 많이 만지거든요. 자기가 추천을 받았어. 그냥 무료 추천을 받았어요. 자기가 무료 추천을 받았는데 그 종목이 천억도 안 돼. 안 되는데 딱 자기 분봉을 딱 들어가서 봤는데, 추천하기 전날 분봉을 딱 봤는데 이래. 거래량이 별로 없어. 일 분봉으로 막 이렇게 깨져 있어. 그러면 이건 장난치는 거예요.
그, 그 자칭 애널리스트라는 사람이, 자칭 리딩, 리딩, 리딩 하는 사람이 장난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단타죠. 예. 만약에 여기서 시장가를, 시장가로 들어갔다 칩시다. 시장가로 들어갔어요. 쭉 해서 고작 여기서 어, 요거 먹었어요. 수익 실현하세요. 하면은 시, 시장가를 던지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 실현되는 거예요. 시작가도 이렇게 쭉 올리면서 시작을 매수를 했는데 그럼 뭘 먹어? 먹기는. <laughs> 옛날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하루에 일 퍼센트씩 먹으면 몇 퍼센트인지 아냐고, 한 달에. 손실나면 한 달에 얼마인데. <laughs> 이해되시죠? 네. 단타 치는 사람들 나는 상당히 귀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스윙이 제일 단타를 커버할 수 있는, 그리고 지루함을 커버할 수 있는 투자 방식 중에 하나예요. 스윙이. 이해되시죠? 네. 그럼 만약에 이게 시가 떨궈서 이렇게 떨궈서 내려온다? 그러면 이 지지선에 받쳐서 하나 한번 매수하고 이십일선에 받쳐서 한번 매수하시면 돼요. 네. 이해되시죠? 네. 여기서, 여기서 다 매수하셔도 되는데 이십일선까지 봐도 상관이 없다. 왜냐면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십일선까지 해서 보수적으로 매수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만약에 주가가 육이라고 쳐요. 육인데 이 밑에 있는 건 지지선, 위에 있는 건 저항선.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지지를 받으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위로 올라가면 저항을 받으려는 움직임이 보인다. 그래서 지지선하고 저항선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거 그냥 대충 긋는 게 아니에요. 네. 이해되시죠? 네. 그 쇼츠, 제 쇼츠라던가 아니면 과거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과거 동영상은 제가 어 그냥 지지선하고 저항선만 그려드렸기 때문에 과거 동영상은 설명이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네. 과거 동영상 한 이 년 전 네, 동영상을 보셔야지 설명이 앞에 나와요. 쫙 사용설명서라고 해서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지금 이 기업은 어, 퍼가 한 이십칠 정도 나오나? 근데 투자 활동으로 인해서 퍼가 높게 나온 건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퍼는 낮진 않은 편이에요. 물론 이게 어, 단기 수익이 갑자기 급등을 한, 한다면 말이 틀려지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아직 지금 현재로 보이는, 예, 재무제표는 삼 개월 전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예, 삼 개월 전이라고 이해되세요? 예. 주가는 현재로부터 과거의 흐름을 보고 분석을 하는 거고, 어, 재무제표는 삼 개월 전의 자료서부터 과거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다. 그렇게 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지지선하고 저항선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시가를 띄운다?
무겁지만 시가를 만약에 띄었다? 여기서 한번 매수해볼만 하다. 대신 손절 짧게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쳐내고 다시 여기서 매수 포인트 걸어, 지정가로 걸어놔도 되겠죠. 매수 포인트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좀 며칠을 걸쳐서 며칠을 걸쳐서 계속 눌린다, 흐름이 이게 상 한번 주고 눌리고 상 한번 주고 눌리는 그런 패턴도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지금 잡아드리는데, 이거 저가 이만 천 원 있죠? 이만 천 원을 저가로 보고, 예, 여기가 마지막 커트라인이라고 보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추후에 다시 잡아드릴 수 있겠지만 이거를 마지막 저가로 보고 매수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며칠을 걸려서 이렇게 쭉 흘러내릴 경우에, 예, 여기서 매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손절은 당연히 짧게 치시고, 예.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렇게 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하나 더 그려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자주 분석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 종목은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가 띄어서 누른다? 그럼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고, 만약에 밑에서 시작했는데 시가가 뚫고 올라가서 여기 지지받는 흐름을 보인다, 매수. 만약에 매수했는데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수익 실현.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과거 동영상 한번 찾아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 일일이 매번 설명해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네. 이 종목은 어, 저항대가 오삼구팔팔, 오삼구팔팔. 이게 조금 변경이 돼서 어, 사일육칠칠, 사일육칠칠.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잡아드렸어요. 하나 더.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겠죠. 네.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이 종목 패턴이 변경된 부분이 있어서 그것 좀 잡아드릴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삼팔육육삼, 삼팔육육삼, 삼팔육육삼.
오공구육칠, 오공구육칠. 네, 요 정도 변경됐고요. 네, 지금 뭐 스무스하게, 예, 잘 가고 있죠. 예, 그거 크게 무리 없이, 예, 이 구간 내에서 움직일 때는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러니까 호가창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이 뭐 가벼운 종목은 아닌데, 예, 예. 그래도 호가창을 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지지선이나 저항선 부근에서 호가창을 꼭 보세요. 지지선 저항선 부근에 있다면, 예. 그 지지선하고 저항선 부근에 알람을, 알람이 울리게끔도 세팅할 수 있어요. 예. 증권사마다 살짝 다르겠지만 그 알림이 울리게끔 세팅을 하면 알림이 울릴 때 호가창 보시면 되잖아요. 호가창 열어서 창 열어서 호가창을 보시면 되잖아요. 호가창 보면 호가창에서 어, 너무 매도세가 센데? 그럼 수익 실현하세요. 일단은 잘 못하시는 분들은. 예. 그 이제 분봉, 분봉 차트 보고 이렇게 해서 분봉 차트도 기술적 분석으로 볼 수 있겠죠. 디테일하게. 예? 하락 패턴인지 아니면 상승 패턴인지 이해되시죠? 그 분봉 호가창 보고 분봉 보고 이러면서 셋 하는 건데, 대응을 하는 건데, 그걸 못 하시면 일단 수익 실현 하시라고요. 예. 할 수 없는 거지. 먹을 거 더 못 먹어도 할 수 없는 거라는 거죠. 그거는. 예. 자기가 살짝 보고 부족하니까. 왜냐면 그거는 손실 보는 것보단 낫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세요? 손해 보는 것보단 낫다고요. 예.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안 했을 때 가장 큰 문제죠. 왜? 자기 손실이 일어나니까. 왜냐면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수익 실현해서 수익 실현 못하고 아, 다시 다시 원점이 됐어. 다시 매수가 근처에 왔어. 예? 매수가 근처가 깨져서 손실이 났어. 아니, 매수가 근처에 왔어. 그래서 매수가에 다시 던져서 수익, 수익 그냥 똔똔이야. 예? 이게 뭔 경우예요? 먹을 수 있을 때 먹는 게 오히려 낫지. 손절 못하는 것보다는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나오는 게 낫다는 거죠. 더 먹을 수 있는 걸 못 먹는 게 더 낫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세요, 주식을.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위에 저항대가 살짝 변경돼서 그것 좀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이 백일선 밑에 있는 것들, 예, 이런 것들은 굳이, 예, 있을 필요가 없죠. 예. 공일공, 일 공. 네, 이렇게 변경됐어요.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삼칠팔칠구, 삼칠팔칠구, 삼칠팔칠구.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예. 이 종목은 뭐 이 종목에 관심이 있었으면, 제가 분석하고 난 뒤에 관심이 있었으면 여기서도 잡을 수 있었겠죠. 예. 그건 개인 편차니까 뭐 알아서 하는 거고. 예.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지선이 변경이 됐으니까 그것 좀 삼육오구일 사팔구삼팔 사팔구삼팔 육일일칠삼 육일 육일일칠삼 육일일칠삼. 자, 알려드렸어요. 육일일칠삼이라고. 잠시만요. 이거 왜 안 보여? 아이씨. 제대로 들어갔나 확인 좀 하려고. 육일일칠삼이지. 네, 육일일칠삼 제대로 들어갔네요. 네, 상승하면 보일 거예요. 저장, 여러분도 저장을 해 놓으시면, 예, 이게 주가가 상승하면서 일단 정보부, 정보보다는 상승해야, 해야지 보이겠죠. 지금 안 보이니까 정보가 저기인데도. 예, 그러니까 정보보다 더 상승을 해야지 보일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예, 일단 패턴, 패턴 변경된 것만, 예, 살짝 변경할게요. 예. 사팔오삼, 사팔오삼이, 육공육구팔, 육공육구팔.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요거는 뭐 굳이, 예. 아, 그리고 이거, 이거는 굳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 비포 시장에서 이루어진 현상이기 때문에 보시면, 예, 보이시죠, 여기? 예, 여기 보시면, 어, 아홉 시가 여기죠. 아홉 시가 여기면 정규 시장이 여기죠. 정규 시작 전에, 예, 이루어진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한가에다 던진 것 같은데, 음, 몇 개야, 거래가? 몇 주야? 한 주야? 씨.
아, 진짜 차트를 이렇게 망가뜨리는지 모르겠어. 굳이. 예. 이거 보면은 육십일선, 이거 초보 투자자들은 이거 before 시장인지도 모르고 육십일선, 백이십선 깨졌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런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예. 물론 뭐 어느 정도 한 사람들도 모르면, 뭐 before 시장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모르면, 예. 그럴 수 있겠죠. 예. 원래 예전에는 차트에 표시가 안 됐으니까 before, F, before랑 어, 애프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예, 저항대랑 지지선 다시 다 업데이트 해드렸어요. 예. 예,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일단 이 종목은, 어, 백이십일선, 육십일선 올라탔으니까 굳이 밑에 있는 건 필요 없고, 그리고 요건 매수 단가는 그냥 내, 냅둔 거예요. 그리고 저항대가 육사오이칠, 육사오이칠. 네. 지금 이 저항대 잡아, 저항대밖에 못 잡아드려요. 네, 보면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보면, 예, 신고가란 말이죠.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저항대 하나밖에 못 잡아드린다. 그리고 추후에 하락하면 육십일선 체크 확인사살, 백이십일선 확인사살. 아예 표시해놔야겠네. 또 이해 못하실까봐. 그래서 백이십일선 확인사살 하고 짧게 손절 치면 되겠죠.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 예. 흐름이 안 좋다, 뭐 흐름이 안 좋으면 짧게 칠 수도 있고, 그런데 좀 뭐랄까 개미핥기 같다 그럼 좀 길게 손절 치는 것도 크게 나쁘지 않아요. 개미핥기 같은 패턴 나온다 그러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음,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수페타시스 종목번호 공공칠육육공입니다. 이거는, 어, 업데이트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봐드리는 거고, 어, 이게 밑에는, 예, 매수 단가이기 때문에 밑, 밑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일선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 부근에 지지선이 있다? 그러면 신경 쓰시면 되는 거고, 그 외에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저대가 칠팔육오팔, 칠팔육오팔, 칠팔육오팔. 저항대 저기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게 육오오칠칠.
육오 칠 칠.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이게 음, 신고가기 때문에 네, 잡아드릴 수가 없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고 추후에 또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으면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네, 상승해서 업데이트 해야 된다. 이런 상황이 오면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음.